아침 말씀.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섰더니 출애굽기 19장 16절 17절. 잊을 수 없는 만남. 인생을 살면서 가장 많이 일어나고 계속 일어나며 기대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만남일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설레게 하는 만남의 추억이 있습니까? 아니면 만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 아픈 만남 때문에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가슴 벅찬 만남을 여전히 기대하고 있습니까? 성경에도 무수한 만남이 등장합니다. 가장 압권적인 만남의 장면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기로 작정하시고 모세에게 그 뜻을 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흘 동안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만나시기로 약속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들 앞에 있는 시내산에 구름이 빽빽하게 덮이고 번개가 번쩍이며 천둥 소리가 들리고 나팔 소리가 크게 울렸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시내산 기슭에 섰고 하나님께서는 음성으로 백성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본문을 책 읽듯이 읽지 말고 영화를 보듯이 상상하며 읽어보십시오. 감동과 설렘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이라면 잊지 못할 만남의 추억이 있을 것입니다. 비록 보거나 만질 수는 없었어도 마음에 감동된 것만으로도 충분한 만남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찬양과 기도, 예배 또는 일상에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감동은 큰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됩니다. 그리고 성도에게는 너무나 기대되는 만남이 있습니다. 천국에서의 만남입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하나님을 직접 배울 것이며 그리운 믿음의 사람들을 다 만나게 될 것입니다. 상상만 해도 가슴 벅차고 흥분됩니다. 죄투성이인 우리가 절대 만날 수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찾아와 주셨음에 감사하고 직접 만나 뵐 그날을 사모하며 기대하고 사시길 축복합니다.